허경영 글로벌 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영상 공유까지 하면 광채 들어갑니다. Right now.
그러니까 신인은 내 개인의 부귀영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야. 알겠죠? 하늘궁에 앞으로 몰려올 전 세계 프레스 기자들, 잠잘 곳, 그 기자들의 주차장 있어야 되나 안 있어요? 저 본관에는 헬리콥터가 전 세계 대통령들이 막 몰려올 거 아니야? 그러면 헬기장 다 만들어놨지? 그 다음 본관 지어야지. 여기가 뭐 만들고 있어? 세계인이 한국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돈 보따리 들고 오는 장소야. 지금 반도체 가지고 여러분 먹고 살지만 크게 기대하지 마. 신인의 이름, 이거 불로명, 이걸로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 부자가 돼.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이 허경영 이름을 돈 내고 빌리려고 전 세계에서 몰려와. 전 세계 기업인들이 앉아서 계산하고 돈만 받으면 돼. 원가 들어가나? 안 들어가. 아, 심지어 뭐 전 세계 우유회사 다 올까 안 올까? 그냥 뭐든지 내 이름 빌려가면 로열티가 나와요. 그럼 대한민국은 반도체로 먹고 사는 게 아니야. 이제 사양길에 들어갔어. 원가 안 들어가. 여러분은 그냥 해외 여행만 다니면 돼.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래 여러분들은 전 세계 가서 그거 관리만 하면 돼. 수금하러 다니고. <laughs> 아, 맞나 안 맞나? 어마어마한 대한민국의 로열티. 내가 한국에 있다가 미국 가버리면 대한민국 망하는 거예요. 미래는 그래요. 아, 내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야. 내가 국적을 옮기면 큰일 나는 거야. 아, 내가 진짜 국적을 내가 미국에다가 하늘궁 만드는 거 순식간이야. 그거 만들어 놓고 있으면 여러분 미국까지 와야 돼. 내 보려면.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돈은 미국 정부에 다 들어가 버려. 아, 그래 안 그래요? 거기다 세금을 내야 되니까. 한국에 있을 때 잘해. 어. <laughs> 대기업들 탄압해봐. 본사를 옮겨버린대. 아, 그런 말 해야 안 해? 한다니까. 아, 심지어 저 전 유럽의 어떤 회사들은 세금 때문에 나라를 옮겨버려. 나라를 이사 가버려. 내가 뭐, 아키, 응? 야, 이케아 뭐, 그, 그런 회사들이 있어서 실제. 신인이 이동하면 큰일 나.
저 엘에이에다 만들어 놓을까? <laughs> 저 콜로라도 가니까 경치 좋더라. 콜로라도에다가 만들어 놓을까? 콜로라도 덴버. 덴버에다가 만들어 놓고 내, 내 만나면 여러분 덴버까지 와야 돼. <laughs> 내가 박교숙 옛날에 총괄단장 하고 콜로라도를 처음에 가봤잖아. 우리 강연, 콜로라도 가서 강연했죠? 어, 강연했는데 그 우리 콜로라도 갔던 영상 한번 띄워봐. 재밌죠? 어? 뭐? 이게 내가 미국 초청을 내가 일곱 번 갔죠? 근데 뭐 다 영상은 없고 있는 것만 봅시다. 이게 우리의 역사야. 하늘궁이 해외 미국을 많이 공략했어. 어, 시애틀에서 초청 강연. 우리가 미국에 많이 다닌 거야. 그러죠? 그러니까 하늘궁이 만들어지기까지 우리는 종로에서부터 세계를 많이 돌아다녔죠. 요게 십구 년 삼월 십육일, 삼월 육일이네. 어, 이날 여러분들이 알아놔야 될 게 벼락이 몇 번 쳤지? 벼락이 이천이백 번을 쳤어. 전대미문이래. 세계 역사 이래 한 장소, 우리, 우리 엘에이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벼락이 이천이백 번을 쳤어. 전 미국 사람들이 놀랬어. 그 왜 그랬을까? 내가 왔다는 증거요. 음. 이건 말이야. 비도 많이 안 오는데 벼락이 내리다 이천이백 번, 이백이십 번도 아니야. 발표, 공식 발표가 이천이백 번을 벼락을 쳤어요. 이게 미국 역사의 처음이에요. 엄청나게 사람도 많이 모였고, 그래도 그 벼락 소리가 치는데도 사람들이 끄떡도 안 해. 꿈쩍도 안 해. 강의 들었어. 알겠죠? 상당히 재밌잖아. 우리가 이게 한국에서 한 삼사십 명이 갔잖아. 그래 같이 다니니까 재밌었죠? 비행기 타면은 전부 이게 우리 지자야. 어, 비행기 안에가. 미국 오고 가는 비행기가 전부 우리가 전세 낸 거나 마찬가지야. 어, 이게 팔 회 강연이었네. 그지? 어, 사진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래. 어, 이거는 유엔봉사단 후원하는. 어. 어, 이거는 내가, 어, 아니 뭐야. 유엔봉사단 방금 그 사진 키워봐. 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어? 어? 은가은이, 은가은이 그 여기 옆에 있더니 그냥 계속 뜨는 거야. 많이 떴어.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그죠? 어. 나는 포스가 뭐, 저, 어, 잘 나왔죠? 포스 괜찮지? 어, 뭔가, 어, 어? 임파서블이야. <laughs> 불가능에 도전하는 사람이야. <laughs> 어, 어. 이 사람들이 거의 다 공무원들이야. 나는 상을 준 사람이고 나는 상을 받은 게 아니야. 재밌죠? 우리가 저때가 하늘궁이 막 시작해서 한참 시작할 때지. 그래서 우리가 해외를 많이 다니고 저게 지금까지 이제 해외가 이어진 거야. 알겠죠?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자녀들의 교육 문제, 자녀들의 진급 문제, 군대 문제, 유학 문제, 결혼 문제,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이사 문제, 전세 뽑아주는 문제, 집 파는 문제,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
허경영 글로벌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영상 공유까지 하면 광채 들어갑니다. 라인, 나우.